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티브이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알트코인들의 시장 상황을 한번 쭉 훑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로 인한 알트코인들의 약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주요 교역국을 향한 공격적인 관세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금 촉발이 되면서인데요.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가 전부 약세를 보이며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이미 바닥을 형성한 코인들이 아니고서는 더 큰 폭의 하락이 나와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건 관세 부과로 지금 미국 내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져 금리 인하 전망이 불투명해진 것이 투자 심리를 악화했다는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블록체인 기업 아바랩스의 조누는 위험자산인 암호화폐는 금리가 높게 유지되거나 무역, 관세 도입 같은 불확실성이 있을 때 늘 부진한 모습을 보여왔다 했죠. 그에 따라 자이어 에브티카르도 또한 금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동안 암호화폐는 전반적인 위험자산 시장과 더 많이 연동이 됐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늘 이럴 때 기회가 생겼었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번 과세로 미국 달러 신뢰도가 하락을 해 비트코인이 반사 이익을 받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면서 일련의 관세로 미국 거버넌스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무역에서 차지하는 이 달러 비중이 낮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 경우 비트코인, 금과 같은 다른 가치 저장 수단이 각광받게 될 것이다. 이런 의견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트맥스의 창업자 아서 헤이즈가 비트코인이 이번에 십만 달러를 넘어선다면 알트코인의 지금 본격적인 이 상승세가 시작이 될 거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아마도 이 알트 불장을 뜻하는 것 같죠. 헤이즈는 최근 크립토 벤터와의 인터뷰에서 당분간 비트코인이 시장을 지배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서 이 불안한 시장이 점차 잔잔해질 때 비트코인의 가격이 십만 달러를 넘어 최대는 십이만 달러 수준까지 도달을 해준다면 시장 회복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이 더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헤이즈는 최근 연준 의장 이 양적 완화 가능성 언급한 이후 자산 매수를 더 가속화했다고 밝혔고요. 일정 수준 이상에서는 비트코인을 넘어 알트코인이 활기를 띨 것이라고 말을 한 것이죠.
자, 아마 저희 영상을 지금 꾸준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테지만 우리 비트코인 dominance 제가 한번 보면은 이런 세계의 혼란으로 인해 지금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alt 분장 언제 온다고 했죠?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질 때 그때부터 온다고 했죠. 자, 저는 솔직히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코인들이 한번 쏴주겠거니 했더니 초반 기대감으로 잘 올라오던 이 상승이 관세 전쟁으로 무너져 버렸죠. 그로 인해 이번 다시 암호화폐의 금이라고 불리는 그나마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의 금액이 몰리고 있고요. 그에 따라 다시 성장을 해준다면 우리 알트코인 또한 다시 한번 살아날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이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육백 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이오 팔팔칠구 여기로 문자 이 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